헝그리앱TV.
최근 패션, 뷰티, 연애 등을 소재로 한 여성 취향 게임이 등장하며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 비슷비슷한 모바일 RPG의 홍수 속에서 여성들의 취향을 저격한 모바일 게임들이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여성 게임의 포문을 연 작품은 카카오와 파티게임즈가 공동으로 서비스한 아이러브니키 for Kakao입니다. 3천여 종의 의상 아이템을 수집하고 컨셉트에 맞게 코디해 스타일 대결을 펼치는 게임으로 스토리에 따라 진행되는 스테이지와 캐릭터 육성의 재미가 쏠쏠해 여성 유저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죠. 이른바 걸플레잉 게임으로 정식 출시된 후 주요 게임 플랫폼 인기 순위 상위권과 구글 플레이 게임 매출 순위 10위권에 안착했습니다. 놀러와 마이홈 for Kakao의 대성공으로 SNG 장르의 인기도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SNG는 아기자기하게 꾸미고 가꾸는 방식이 대표적인 여성 취향 장르라고 할 수 있죠. 얼마 전 2차 사전 예약에 들어간 셀바스게임즈의 SNG 타운스테일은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캐릭터와 자유도 높은 구성, 그리고 친구와 실시간 플레이 등으로 여성 유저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는 기대작입니다.
예, 저희 Town's Tale은 캐릭터를 직접 움직이면서 마을을 돌아다니고 친구와 함께 플레이하는 필드 베이스의 RPG와 유사한 성향이 있어 남성 유저분들도 충분히 게임을 익숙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난이도 또한 어렵지 않고 UI 등도 쉽게 되어 있어 연령과 성별 관계없이 모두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개발자 이전에 어린 딸의 아버지로서 딸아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다는 바람에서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어린 딸과 많은 시간을 같이 하고 싶다는 개발자의 개인적인 마음도 담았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희비전과 두근두근Q전 등 여성 권력의 헤게모니를 통해 궁중 암투를 그려낸 게임도 여성 유저들에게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2, 3년 전부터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의 여성 게이머 비율은 점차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러한 시장 흐름을 잇고 미리 SNG 게임을 준비 중이던 개발사와 퍼블리셔들이 최근 비슷한 시기에 서비스를 런칭하게 되어 여성 유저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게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다양한 여성 취향 게임들이 선보일 예정인데요. 파티게임즈는 이르면 9월 중순 여성을 타깃으로 한 SNG 아이러브 아일랜드의 사전 예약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잔잔한 감동과 따스한 감성으로 게임 속 세상을 만들어가는 여성 취향 게임, 그 인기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헝그리앱TV.